안녕하십니까, 약초로 백세입니다. 자, 오늘은 이 습기가 많은 지역에 한번 나와봤습니다. 제가 꽃을 한번 채취해 봤습니다. 예쁘죠? 자, 여기저기 많이 피고 있습니다. 이 마디풀가의 덩굴성 식물로 구월경 연한 이 분홍색으로 예쁘게 피는 고마리인데요. 이 산가들이나 개울가 등 습기가 많은 지역에 잘 자라며 수질 정화 능력도 뛰어난 식물입니다. 이 돼지가 잘 먹는다고 하여 돼지풀이라고도 부르며 봄에 어린 잎을 살짝 데쳐서 찬물에 우려내어 된장국에 넣어 먹으면 좋습니다. 이 생선찌개 등에 넣어 먹으면 비린내도 없애주는데요. 가을에 꽃을 채취하여 차로 끓여 마시며 잎과 줄기는 말려서 약재로 사용합니다. 이 성질은 평온하고 맛은 시며 독성은 없습니다. 이 성분에는 플라보노이드와 케르세틴, 페르시카린, 루틴, 식이섬유 등 좋은 성분들을 함유하고 있습니다. 이 효능으로서는 이 퇴행성 뇌질환인 치매를 예방해 주는데요. 노화로 인해 뇌세포가 죽어가면서 나타나는 기억력 감퇴와 인지능력과 사고력, 판단력 저하 증상인 알츠하이머 이 초기 증상을 예방해 줍니다. 또한 혈관도 건강하게 해주는데요. 혈관벽에 쌓이는 피떡인 혈전을 제거하여 동맥경화증을 예방해 줍니다. 이 혈액 속의 콜레스테롤을 낮추어 이 고혈압과 이 피를 정화시켜 고지혈증에 좋으며 췌장의 기능이 좋아져 이 인슐린 분비를 촉진시켜 인슐린 저항성을 개선하여 당뇨 예방 및 당뇨병 환자에게도 아주 좋습니다. 이 또한 위장질환에도 좋은데요. 속이 더부룩하고 쓰리고 소화불량이 잦은 위염과 이 명치끝 통증이 나타나는 위궤양에도 효과가 탁월합니다. 그리고 이 꽃차 추출물은 피부 주름이 생기는 이 엘라스타아제 성분을 분해하여 특히 얼굴 주름과 이마 주름, 눈밑 주름, 눈가 주름, 그리고 이 피부, 이 얼굴 피부 주름을 제거해 주는데 아주 좋은데요. 옆집 할매가 이 추출물을 이 끓여서 달여 피부를 발랐더니 이십 대 이 새색시 같이 이 아주 이 피부가 탄력 있고 탱탱하게 해주었다는 유명한 일화도 있습니다.
이 항산화 작용도 무척 강한데요. 이 겨울철 잦은 코감기와 독감을 예방하는 이 항바이러스 효과도 아주 뛰어납니다. 그리고 간기능 회복에도 탁월한데요. 나빠진 간기능을 빠르게 회복시켜 줍니다. 간에 쌓이는 지방간을 제거하여 간의 노포, 노폐물과 독소를 해독시키는 작용이 뛰어납니다. 간염과 간경화, 간암을 예방하고 숙취 해소에도 아주 좋습니다. 그래서 간을 아주 건강하게 만들어 줍니다. 또한 고마리 꽃차는 눈의 충혈과 시력이 저하되는 안구 건조증과 갑자기 시력이 나빠지는 노안으로 나타나는 백내장도 예방해 주어 시력을 아주 좋게 만들어줍니다. 이 항염증 작용도 아주 강한데요. 이 폐렴과 패혈증, 폐결핵 치료에도 좋으며 요도염과 방광염, 전립선염을 치료해주는 이뇨작용도 탁월합니다. 그래서 몸속에 노폐물과 독소를 소변으로 배출시키는 이뇨작용이 아주 강합니다. 이 신장의 노폐물과 독소를 제거하여 신장의 기능도 강화해줍니다. 이 꽃을 채취하여 이 그늘에 말려 약 네 다섯 송이 이를 찻잔에 넣고 뜨거운 물을 부어 마시면 좋습니다. 또한 이 꽃과 잎줄기를 달여서 얼굴 피부에 바르면 피부도 아주 매끄럽고 탄력있게 만들어 줍니다. 잎과 줄기를 말려서 약 십오 그램에 물 칠백 밀리리터를 넣고 달여 하루 두 번 나누어 마시면 이 류마티스 관절염과 요통, 팔다리가 아픈 근육통과 팔꿈치 통증에도 아주 뛰어난 효과를 보입니다. 자, 오늘은 이 고마리에 대해서 한번 알아보았습니다. 약초로 백세는 다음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안녕히 계십시오.